기억을 기록하다. 다시 여행을 시작할 때는 그저 내가 바라보고 마주한 세상의 아름다운 모습을 담고 싶었다. 하지만 눈으로 보고 느끼는 것만큼 그 느낌을 담는다는 건 쉽지 않았다. 그래도 먼 훗날 내가 기록한 영상을 보면서 그때의 바람, 냄새, 느낌을 기억할 수 있다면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. 힘들 때 그날의 소소한 추억을 기억하며 삶을 위로받을 정도면 나의 여행의 기록은 성공적이라고 생각된다.